설운도는 1958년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치과 의사였으며 부산에서 유복하게 살다가 미팔군 통역관이었던 하숙집 아들과 운명적으로 만나 결혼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설운도입니다. 설운도는 6남매 중 셋째이자 장남으로 어릴 적부터 어머니를 빼닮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엘리트 교육을 받고 시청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어느 날 점심시간에 노래 경연에 나가게 되었고 노래 실력을 인정받아 MBC 전속 가수로 발탁됩니다. 어머니의 노래 실력은 사람들을 감동시켜 눈물을 흘리게 만들 정도였지만 가족의 반대로 꿈을 접어야 했고 가수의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이 평생의 한으로 남게 됩니다. 설운도의 아버지는 어느 날 코카인과 아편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중독이 심해지면서 가정은 몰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결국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퇴원 후에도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해 술로 괴로움을 달래게 됩니다. 이후 술을 너무 많이 마셔 알코올 중독과 가정폭력까지 일삼게 됩니다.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설운도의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 가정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가세가 기울자 어머니는 다른 일을 찾아 울산의 한 회사 구내식당을 운영하게 됩니다. 그렇게 16살이던 설운도는 어머니를 보러 울산에 갔다가 울산 MBC 주최 노래자랑에 출연하게 됩니다. 어머니의 미처 이루지 못한 꿈을 이어받아 설운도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노래 실력으로 울산 대표로 선발되어 결국 서울 MBC에서 진행하는 전국 노래자랑까지 진출, 금메달 4개를 받으며 최우수상까지 수상하게 됩니다. 설운도가 서울에서 금메달을 하나씩 받아 돌아올 때마다 아버지는 자랑스럽게 다니며 기뻐하셨지만 건강이 악화되어 이듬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설운도는 아버지가 살아 계셨다면 자신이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을지 생각하며 항상 가슴 아파합니다. 가수로서 재능을 확인한 설운도는 이후 부산의 극장과 지방업소를 전전하며 무명 가수로 고생스러운 활동을 계속합니다. 70년대에는 록밴드의 밤무대 대타 가수로 활동을 시작했고 밴드들이 나이트클럽에서 겹치기 출연을 할 때마다 바쁜 일정으로 설운도는 대타로 노래를 부르며 본격적으로 무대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활동하다 보니 학교를 졸업도 못하고 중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설운도에게 파고다 극장 근처에 큰 커피숍을 하는 지인이 있으며 손님이 많고 장사가 잘 되어 외국에 나가게 됨에 따라 커피숍을 넘기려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들은 설운도는 어머니께 그것이 함정임을 직감하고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그 말을 듣지 않으셨고 결국 커피숍을 운영하시다가 사기를 당하고 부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당시 설운도는 서울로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자리를 잡지 못했고 그 바람에 가족 전체가 흩어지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군 복무를 마친 후 설운도에게 숙자매의 매니저인 안씨가 찾아와 설운도의 스타성을 알아보고 1982년 KBS 신인 탄생 프로그램에 출연할 것을 권유합니다. 그 결과 설운도는 연속 우승을 거두며 TV 방송계에 정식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때 설운도는 본명 이영춘을 버리고 가왕 나훈아의 영향을 받아 나운도라는 예명을 사용했지만 다른 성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받아들여 설운도로 예명을 정하게 됩니다. 설운도는 첫 앨범을 발매하고 열심히 홍보했지만 처참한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심기일전하여 이듬해 그리운 나의 아버지라는 곡을 발표합니다. 당시 1983년 이산가족 찾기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자 그는 노래 제목을 잃어버린 30년으로 바꾸어 활동하게 되고 이 곡은 이산가족 찾기 프로그램의 주제곡으로 선정되어 큰 인기를 얻게 되며 결국 KBS 10대 가수상까지 수상하게 됩니다. 잃어버린 30년이 히트하면서 설운도의 가족들은 다시 모여 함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오랜 무명 생활을 청산하고 주목받는 가수가 되었지만 그의 가수 생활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이듬해인 1984년 그의 소속사에 문제가 발생하여 문을 닫게 되었고 잃어버린 30년은 사람들의 기억에서 점차 잊혀져 갔습니다. 설운도는 일약 스타에서 잊혀진 가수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혼자서 다시 시작해야 했고 추락할 때 날개가 없다 는 말을 남기며 가수 생활의 밑바닥까지 경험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 부담을 감당하지 못한 설운도는 결국 지인이 있던 일본으로 도피하여 3, 4년간 일본의 술집에서 엔카 공연을 하게 됩니다. 더욱이 그의 어머니는 파푸아뉴기니 금광 사기에 휘말려 큰 금액을 사기당하게 되었습니다. 설운도의 어머니를 대표로 세운 사기꾼들은 은행에서 가계수표를 발행받아 약 10억 원의 큰 금액을 사기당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빚쟁이들이 설운도를 끊임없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설운도는 나침반과 원점을 되찾은 끝에 열심히 활동하며 그 많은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이후 1991년에 발표한 다 함께 차차차가 대박 히트를 치며 MBC 10대 가수상을 2년 연속 수상하고 트로트 음악계의 4대 천왕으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또한 그는 현재의 부인 이수진을 만나 결혼하여 아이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부인 이수진은 설운도의 다음 히트곡 여자 여자를 작사해준 연기자 출신 작사가였으며 설운도는 이후 계속해서 앨범마다 대박을 치며 사랑의 트위스트와 삼바의 여인 등을 연속으로 히트시키게 됩니다. 어머니의 미처 이루지 못한 꿈을 물려받아 설운도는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는 것을 인생의 과제로 삼았습니다. 결국 그는 1995년 문화관광부에서 주최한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을 어머니께 안겨드리면서 효도를 실천하였습니다. 어머니는 상을 받으시고 크게 웃으시며 자신의 한을 풀어준 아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 설운도의 어머니는 사기를 당한 아픔과 당뇨병으로 인해 20년간 병원 신세를 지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니의 죽음 후 설운도는 모든 이가 겪는 일이라 여겼지만 실제로 어머니를 잃고 나니 인생과 삶의 허무함을 극단적으로 느꼈으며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을 겪었습니다. 가정의 몰락을 겪는 와중에도 가수의 길을 걷게 해준 어머니에 대한 슬픔이 그를 깊이 사로잡았습니다. 이미 한 방송의 노래 프로그램 출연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어머니의 사망으로 인해 프로덕션 팀은 녹화 전날까지도 연락을 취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설운도는 프로페셔널하게 녹화에 참석하여 노래를 마쳤고 제작진으로부터 깊은 감사의 말을 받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 설운도의 딸 이승아에 관련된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승아의 남자친구인 래퍼 디아크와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다는 뉴스입니다. 디아크는 중국 조선족 출신으로 이승아가 잠든 사이에 번개탄을 피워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으나 이승아가 깨어나 번개탄에 물을 끼얹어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설운도의 가슴은 얼마나 아팠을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또한 설운도는 최근 고인이 된 송해를 추모하는 특별 방송에 출연해 눈물을 흘리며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약물 중독과 가정폭력을 겪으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머니의 꿈을 대신 이루고자 고생 끝에 노래를 히트시켰지만 소속사의 파산, 어머니의 사기 피해, 그리고 끊임없는 빚쟁이들의 추격을 겪었습니다. 이제 겨우 행복할 때라 생각했지만 미안한 마음에 병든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제 딸마저 극단적인 선택의 위기를 겪으며 가슴을 졸이게 한 설운도의 안타까운 인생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